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3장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3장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5절 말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다 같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아멘. 자, 오늘 말씀 좀 읽겠습니다. 시작. 기적은 어떻게 시작되는가? 다시 한번 시작. 기적은 어떻게 시작되는가? 우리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기적이라는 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기적이라는 것이 있는 것 같은데 나에게는 그런 기적이라는 것이 안 일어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분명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성경 속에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기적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 믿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내 삶에는 그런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는 걸까요? 그런 기적들은 어떻게 내 삶에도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유대격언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기적만을 바라는 자는 게으른 자이고 기적만을 믿고 있는 자는 어리석은 자이다. 여호와 신앙이 시작되었고 지극히 종교적인 사회인 유대 사회라면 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그 어떤 민족보다도 더 믿고 있을 것 같은데 이 격언을 보면 그들은 마치 기적을 안 믿는 것 같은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 그런데 이 말을요, 조금만 좀 생각해 보면 그들이 기적을 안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만을 바라고 기적만을 믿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의 게으름과 어리석음을 경계하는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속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기적과 관계된 내용들 분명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분명 하나님이 일으키신 기적들이에요. 그런데 그 기적과 관계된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특별한 경우들을 제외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거나 믿음으로 반응하거나 하는 것이 결국 큰 기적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아말렉 족속과의 전투에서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오합지졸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족속을 이겼던 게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할 때 승리했던 거예요. 다음 주에 우리가 다음번에 살펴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의 첫 번째 성인 그 여리고 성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에 한 바퀴씩 매일 성을 돌았을 때 여러분 그 성이 무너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냥 무너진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물론 무너뜨리셨지만 그냥 무너졌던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도 어린아이가 자신의 도시락을 주님의 손에 올려놓았을 때 그것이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이 됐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계신 그 집의 지붕을 누군가가 뜯어냅니다. 뜯어내고 누군가가 중풍병자를 침구채 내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거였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기적만을 바라고 믿고 있었던 곳에는요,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의 작은 순종, 작은 믿음의 반응, 그것은 그 믿음의 작은 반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기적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주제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이름 앞세우고 나가라. 다시 한번 시작. 예수 이름 앞세우고 나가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보낸 두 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그곳에서 있었던 이들을 모두 여호수아에게 보고했습니다. 여호수아 2장 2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자, 과거 40년 전에 정탐꾼들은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 땅은 좋은 땅이지만 그곳에 살고 있는 거인족들은 너무 강하고 너무 무기도 많고 너무 사람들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면 모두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부정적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40년 뒤 여호수아가 보낸 이 두 사람의 정탐꾼들의 보고는 뭐라 그래요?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정탐꾼들은요, 여리고성에 들어서 오히려 이 사람들이 떨고 있었어요. 왜 떨고 있었어요? 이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제대로 정탐도 못 해보고 보고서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발각이 돼서 죽을 뻔하게 됐거든요. 기생 라합 때문에 겨우 목숨을 건지긴 했지만 이 기생 라합 집에서 아무데도 못 나갑니다. 못 나가고 거기 숨어서 3일을 보내면서 기생 라합을 통해서 얘기를 들은 것이 그 성의 여리고성의 상황을 들은 게 정탐의 전부였어요. 그게 전부였어요. 3일간 숨어 지내는 동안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했겠습니까? 언제든 발각되면 그 정탐꾼들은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죽음의 위기 속에 놓여 있어서도 이 두 명의 정탐꾼들은 그 3일간의 하나님께 3일간 동안 어떤 일이 그 마음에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실 것이라는 더 확고한 믿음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힘든 그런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있을지라도 정탐꾼들과 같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요, 지금의 이 상황과 관계없이 여러분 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상황이 안 좋다고 여러분 그 문제에만 계속 집중하면 우리의 마음엔 더 두려움밖에 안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드시면 우리는 그때부터 환경을 초월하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그런 환경을 의지하지 말고 그런 걸 바라보지 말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6절 말씀을 보실게요. 시작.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자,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그리고 백성들보다 앞서 요단강을 건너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왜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먼저 들어가라 라고, 백성들보다 먼저 들어가라 라고 말했겠습니까? 언약궤 혹은 법궤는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있습니다. 십계명의 두 돌판, 즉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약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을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곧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실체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요, 말씀을 통해서뿐입니다. 자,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따라서 광야 40년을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언약궤를 따라 건너가는 거예요. 그럼 뭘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은 우리를 어두움 가운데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우리의 영혼의 등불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앞세우고 나아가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에서 일을 할 때, 여러분 가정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여러분 사업을 할 때, 우리 학생들 공부를 할 때 항상 예수님을 앞세우세요. 항상 기도를 앞세우세요. 항상 내 앞에 예수님을 먼저 보내세요. 그분을 먼저 보내고 그 뒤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항상 앞세우세요. 그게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지난 목요일 11월 4일에 우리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있잖아요. 지난 목요일에 워싱턴에서 목회하고 계시는 유응렬 목사님이 이 다니엘 기도회 강사로 서셨는데 충격적인 말씀을 하나 해주셨어요. 미국이 청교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가장 기독교 국가와 가까운 나라고, 전 세계에서 교회가 가장 많은 나라이기도 하고요. 전 세계에서 어쩌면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한 나라입니다. 이 전 세계 교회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나라가 미국이라는 것은요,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1달러짜리 지폐에도 In God we trust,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록해 놓을 정도로 미국은 지금까지 기독교 신앙을 앞세웠고, 하나님은 미국을 신명기 28장 1절의 말씀과 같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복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취임식 때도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하고요. 그리고 전통적으로 그 취임식에는 목사님이 와서 그 대통령을 축복기도하는 게 전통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국회격인 하원이 개원할 때도 목사님을 모시고 와서 목사님이 기도하게 하신 후에 그 다음에 국회를 개회하는 거예요. 류 목사님이 보내주신 그 영상, 보여주신 그 영상 자료가 있는데 제가 이 목요일 다니엘 기도의 영상을 보면서 다시 캡처를 한번 했어요. 캡처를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올해 취임한 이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식 때 한 목사님이 축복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했다는 거예요. 다양한 종교의 이름으로 아멘이라고 했어요. 이상하죠. 뭔가 이상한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이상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해야 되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다양한 종교의 이름으로 아멘. 이게 말이 되는 이런 기도입니까? 올해 1월 하원이 개원할 때도 목사님을 모시고 기도를 했는데 이 목사님도 나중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 모든 것을 유일하신 신, 브라만, 인도의 이 자연신을 얘기해요. 브라만 혹은 다른 다양한 종교에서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지는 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물론 다양한 인종과 종교가 있는 나라고 그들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은 이해는 되지만 미국에서 점점 예수의 이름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 이 미국에서는요, 백화점이나 이런 공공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도 못 세우게 하고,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도 못하게 해요. 왜냐하면 그 종교적이라는 거예요. 미국에서 점점 예수의 이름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과연 예수의 이름을 앞세우지 않고 청교도 신앙이 변질되어 가고 있는 이 미국이 앞으로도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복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는 모를 일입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 말씀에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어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구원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한 개인이나 한 가정이나 한 나라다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앞세우고 나가는 곳에 승리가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앞세우고 나가는 사람이 기적을 일으키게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되어 평생을 거지로 살고 있었던 사람을 베드로가 일으킨 것은요, 은과 금, 의술을 이게 아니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켰던 겁니다. 예수의 이름을 앞세울 때 여러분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도 늘 예수 이름 앞세우세요. 그래야 가정 가운데 기적 같은 걸 볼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코로나로 인해 우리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근처에 있는 다른 한인교회 하나가 간판을 내렸어요. 교회를 정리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만큼 지금의 상황이 우리 모두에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교회도 그리고 저의 목회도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늘 이 하면서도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렇게 열심히 하고 하는데 지칠 때가 많아요. 지칠 때가 많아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또 그래요. 하지만 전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를 세울 때 주셨던 말씀, 저는 그 말씀 계속 붙들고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힘드니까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우리 교회는 굳게 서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내게 겁을 줄 수 있을지 몰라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는 반드시 승리할 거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새로운 기적의 역사를 반드시 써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주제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첫걸음을 디뎌라. 다시 한번 시작.
여러분, 모든 역사는 첫걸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아무리 원대하고 대단한 꿈과 역사라 할지라도 첫 발을 떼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첫 발을 떼는 것처럼 뭐라도 시작을 해야 거기서부터 어떤 역사가 기록이 되기 시작합니다. 안 떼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역사도 기록되지 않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의 어떤 꿈이 있다면 일단 시작해보는 거예요. 어떻게든 시작하는 거예요. 준비가 되어 있든 그렇지 않든 일단 시작해보면 여러분 실패할 수도 있고 운이 좋으면 잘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거기서 부딪히는 장애물과 실패도 그 꿈을 이루어가는데 필요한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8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물가에 이르게 될 때 언약궤를 맨 채로 요단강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15절 말씀으로 보실게요. 시작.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자, 이스라엘의 지금 이 시기가 4월 5월 시기인데 4월 5월에는 해발 2000, 북쪽에 있는 해발 2800m의 헐몬산의 눈이 녹아가지고요, 시내로 흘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내로 흘러서 요단강에 유입되고 갈릴리로 들어가고 막 이래요. 봄비까지 거기 내리는 시기와 겹치기 때문에 갈릴리 호수는 가장 높을 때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의 유량은 꽤 많았고 강물이 이 뚝을 넘어서 강물이 범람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강물이 뚝을 넘어서 범람하는 그런 강에 무서운 이 무거운 그 언약궤를 메고 들어간다는 일은요, 그건 위험한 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칫 중심을 잃고 넘어지기로 하면 세차게 흐르는 이 강물에 쓸려 내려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16절 말씀을 보실게요. 시작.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자, 하지만 제사장들은 세차게 흐르는 그 강물에 발을 들여놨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물살이 갑자기 약해지기 시작해요. 약해지기 시작하더니 제사장들의 이 발목과 무릎까지 차올랐던 요단 강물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물이 더 이상 흘러오지 않습니다. 흘러가기만 하고 흘러오진 않아요. 저 멀리에 있는 천연댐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물이 거기에 쌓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을 뒤따라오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 강바닥에 마른 땅을 밟으면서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엘리어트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 일어나서 행동하라. 그리하면 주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아멘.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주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확실히 믿는다면 더 이상 지체할 이유가 없어요. 주저할 이유가 없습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가만히 앉아서 기적이 일어나기만을 기대하는 것은요, 믿음이 아닙니다. 믿기 때문에 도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힘주시고 길을 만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하지만 가진 게 없어도 부족해도 여러분 믿음으로 첫걸음을 떼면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어떻게 시작하게 됐죠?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갔다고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그랬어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이라는 것은요, A부터 Z까지 프로세스를 다 알고 다 꿰은 상태로 그 프로세스를 믿는 것도 어떤 환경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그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그분을 의지하고 믿고 나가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해 주실 것에 대한 그 믿음을 확고히 갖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저 역시도 아무 연고도 없이 와본 적도 없었던 이 필리핀 한인교회에 대한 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어디에 교회를 개척해야 될지, 세부가 사실 어떻게 어디에 붙었는지, 누구를 만나야 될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아무것도 몰랐어요. 다만 믿음으로 요단강물에 발목을 잠갔던 것처럼 그렇게 개척을 위한 첫걸음을 떼니까 그 이후로 주님께서 저와 우리 교회를 놀랍게 인도해 주시는 것을 저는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의 한 교수가 체조 선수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 이 뛰어난 선수들은 이 보통 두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 첫째는 완벽주의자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탁월한 친구들이 완벽주의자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둘째는 지나간 실수를 마음에 담아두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들은 완벽이나 실수에 연연해 하지 않고 그들은 앞으로의 도전에만 집중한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첫걸음을 뗀다는 건요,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내가 넘어지면 일으켜 주실 거예요. 내가 흔들리면 나를 붙잡아 주실 거예요. 내가 혹시라도 실패하면 다시 일어날 힘과 능력과 모든 환경들 또 만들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믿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믿음으로 첫걸음을 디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있을 줄 믿습니다. 주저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이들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믿음으로 넘쳐 흐르는 요단강의 물가에 발을 들여놓는 이들에게는 여러분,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해 볼게요. 오늘 두 가지 말씀 나눴죠. 기적은 어떻게 시작되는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이름 앞세우고 나가라. 믿음으로 첫걸음을 디뎌라. 다시 한번 시작. 예수 이름 앞세우고 나가라. 믿음으로 첫걸음을 디뎌라. 예, 맞습니다.